다니엘금식 제구 일 다니엘서 사 장 이십팔 절로 삼십일 절 말씀. 이 모든 일이 나부가, 느부갓네살 왕에게 임하였느니라. 열두 달이 지난 후에 내가 바벨론 왕궁 지붕에 거닐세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이 말이 아직도 나 왕의 입에 있을 때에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 이르되 느부갓네살 왕이 내게 말하노니 나라의 왕위가 내게서 떠났느니라. 여러분께서는 교만의 근원이 무엇이라고 생각되십니까? 저는 교만은 참된 안식의 계명을 지키지 않음의 결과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교만과 안식의 관계가 잘 연결이 되지 않으실 수가 있습니다. 저도 오늘 말씀 묵상을 하면서 처음 그런 생각을 가져보게 되었는데, 이렇게 아침마다 나누는 묵상은 설교가 아니라 말 그대로 묵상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으면서 성령님께 말씀에 대한 깨달음과 통찰력을, 통찰력을 구할 때마다 그때마다 주시는 생각을 여러분과 나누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제 눈에 들어온 구절은 이십구 절, 내가 바벨론 왕궁 지붕 위에 거닐세라는 말이었습니다. 왕이 지붕 위를 걷는다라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일을 마치고 쉬면서 그날을 마-, 마무리하면서 혼자 홀로 쉰다라는 뜻이 되겠고, 또 하나는 그 나라에서 가장 높은 건물 중 하나인 왕궁 지붕 위에, 위에서 자신이 이룩하고 통치하는 나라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 장면이 떠오르며 두 가지, 어, 다른 상황이지만 비슷한, 어, 구절들이 떠올랐습니다. 그 중 하나는 다윗 왕이 왕궁 지붕 위를 걷던 장면, 사무엘하 십일 장 이 절에 나오는 장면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무엘하 십일 장 이 절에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어, 거닐다가 무슨 일이 있었죠? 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다윗 왕은 밧세바라는 아리따운 여인이 목욕하는 것을 보-, 보게 되고, 어, 이때 돌이킬 수 없는 큰 죄를 짓게 됩니다. 또 다른 한 상황, 이 비슷한 상황은 조금 잠시 후에 설명드리기로 하고, 먼저, 어, 왕이 지붕 위를 거니는 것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왕 자신의 위력과 업적을 본인 스스로 하루를 마감하며, 어, 바라보면서 만족감을 얻거나 성공의 기쁨을 즐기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 절에 그 왕의 마음이 그 지붕 위를 걸으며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지 잘 기록되어 있는데요. 어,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그리고 왕이 지붕 위에 올라갈 시간은 모든 일과를 마치고 저녁 때쯤, 왜냐하면 어두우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으니까요. 자, 그 장면을 한번 아, 여러분 머릿속에 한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왕이 머리를, 어, 왕이 지붕 위에 올라가, 올라가서 이제 그 왕국을 바라보면서 그 마음속에 어떠한 생각이 들었는지. 자, 이제 또 하나, 아, 그 세 번째 떠오른, 아, 그 두 번째 떠오른 장, 상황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상황은 바로 창세기 일 장 삼십 절에 나오는 하나님이 아, 모든 창조를 마치고 하신 일입니다. 창세기 일 장 삼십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하나님께서도 모든 것을 만드시고 그리고 보시고 아, 모든 것을 마치신 후에 모든 것을 만드시, 아, 보시고 기뻐하셨다라, 아, 기뻐하셨다 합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쉬시며 그 일의 결과를 보시며 마음의 기쁨과 만족을 느끼셨습니다. 느부갓네살도 하나님과 똑같이 그렇게 한 것입니다. 일하고 그 일을 마치고 쉬는 시간에 올라가 자기가 이룬 업적을 보며 기쁨과 만족을 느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하신 것과 느부갓네살의 한 일 두 가지의 차이는 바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완전하시지만 인간의 하는 일은 불완전하다라는 것입니다. 안식의 목적은 바로 나의 하던 일을 멈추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에 주시하며 그것에 만족과 기쁨을 얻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인간은 그들의 수고가 아무리 고달프고 힘들어도 본인들의 이루어 놓은 것을 보며 위로를 받습니다. 하지만 그 위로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패턴이 계속되면 그것이 자랑이 되고 그것이 의지하는 근거가 되고 또 교만의 근원이 되어버립니다. 우리가 교만을 버리려면 나의 수고와 나의 이루어 놓은 것을 바라보며 즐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어 놓으신 것을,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매일 바라보며 안식하는 거룩한 습관을 키워야 할 것입니다.